하나, 둘, 셋! 터치인솔 립 2차 마켓을 가져왔어요. 이 터치인솔 립은 제가 작년에 저의 인생립으로 소개하면서 한정수량 판매를 했었는데 폭발적인 반응으로 처음엔 저의 인생립으로 시작해서 지금은 정말 많은 사람의 인생립이 되어버린 이 립을 꾸준한 문의에 힘입어서 드디어 브랜드 측과 상의 끝에 2차 마켓을 열기로 했습니다. 이 구성은 제가 브랜드와 직접 만든 구성이라 다른 어떤 곳에서도 만나볼 수 없을 거예요. 그럼 지금부터 립 발색과 제가 만든 립 조합들을 보여드릴게요. 가장 먼저 제품의 디자인은 기존의 케이스에서 업그레이드 되었어요. 기존 케이스는 불투명한 케이스였는데 이번엔 케이스가 투명해져서 이전보다 컬러 구분이 더 잘 되고 더 세련돼졌어요. 또 입구 여닫는 부분이 기존엔 강한 힘으로 열고 닫아야 했는데 그 부분이 훨씬 부드러워졌으며 입구에서 양 조절을 해주는 기능이 강해졌습니다. 팁 부분은 동일한 어플리케이터로 입술에 착 감기는 굴곡을 유지합니다. 이 틴트는 깃털 틴트라는 애칭이 있는 틴트여서 정말 깃털처럼 가볍게 입술에 밀착되는 텍스처를 가지고 있어요. 그라데이션 했을 때 텍스처를 200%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틴트를 한 번 써본 사람들이 다른 제품을 사용 못하는 대표적인 이유가 바로 지속력 때문이에요. 지속력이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삼겹살을 먹어도 떡볶이를 먹어도 치킨을 먹어도 너는 왜 계속 입술이 안 지워져? 이런 말을 들을 수 있을 정도로 정말 엄청난 지속력을 가지고 있는데 그건 바로 착색력 덕분이에요. 보시다시피 발색 후 지워낸 그 자리 그대로 정말 강하고 선명하게 진하게 착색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입술 발색 하나하나 보여드린 후 제가 만든 립조합들을 보여드릴게요. 톤 다운된 핑크 컬러의 1호 카페 핑크. 이 컬러는 데일리 컬러로 추천드려요. 레드빛 핑크 컬러인 5호 핑크베리. 이 컬러는 다른 5가지 컬러와 모두 다 잘 어울리는 컬러예요. 그래서 립조합을 만들기에 최적합한 컬러라고 생각합니다. 톤 다운된 핑크 브라운 컬러의 9호 코랄 달리아. 이 컬러는 warm tone, cool tone 분들한테 구애받지 않는 컬러로 나왔다고 해요.
오렌지 브라운 컬러의 10호 소울 마르살라. 제가 요즘 정말 푹 빠져있는 컬러입니다. 톤 다운된 오렌지 컬러여서 쿨 톤인 제가 바르기에도 괜찮은 컬러예요. 보랏빛 플럼 컬러인 12호 이지 플럼. 이 컬러는 너무 탁하지 않은데 또 그렇다고 너무 쨍하지 않아서 쨍하게 바르고 싶을 땐 쨍한 컬러와 함께 바르면 되고 탁하게 바르고 싶을 땐 탁한 컬러와 함께 바르면 또 다른 느낌을 낼 수 있는 되게 신기한 컬러인 것 같아요. 단독으로 바르기에도 이쁘고 베이스로 다른 컬러들과 섞어 바르기에도 정말 괜찮은 13호 마인드 코랄 컬러. 이제 제가 만든 립조합을 보여드릴게요. 13호 마인드 코랄 컬러와 5호 핑크베리 컬러를 함께 발라준 조합입니다. 10호 소울 마르살라 컬러와 12호 이지 플럼 컬러를 함께 발라준 립 조합입니다. 1호 카페 핑크 컬러와 9호 코랄 달리아 컬러를 함께 발라준 립 조합입니다. 9호 코랄 달리아 컬러와 5호 핑크베리 컬러를 함께 발라준 립 조합입니다. 이렇게 총 4가지 컬러의 립 조합을 보여드렸는데요. 여기서 제가 활용할 수 있는 립 조합을 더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위에 구성한 컬러들과 아래 구성한 컬러들이 있는데 아래 구성한 컬러들을 이쪽 저쪽 바꾸면서 발라도 다 잘 어울리게 조합을 짜봤어요. 12호 컬러와 5호 컬러를 바꿔도 괜찮고요. 9호 컬러와 12호 컬러를 바꿔도 정말 잘 어울리는 조합이 나오더라고요. 제가 요즘 가장 데일리로 많이 사용하는 립 조합은 10호와 5호 조합이고요. 10호와 5호 조합은 쨍한 컬러에 쨍한 컬러를 더해서 여름에 정말 잘 어울리는 조합을 만들었어요.
구성으로 들어가는 피그먼트 발색 보여드릴게요. 애교살에 포인트로 하기 좋은 1호 컬러, 이번 영상에서 눈 위에 계속 바르고 있었던 섀도우입니다. 3호 컬러, 제가 홍콩 영상에서도 사용했었는데 단독으로 사용하면 딱 좋은 6호 컬러입니다. 이렇게 마켓을 여는 컬러를 모두 보여드렸고요. 다양한 컬러들은 제가 여기, 여기 링크에 걸어둘게요. 예전에 제가 발색 영상을 찍었었는데 그 영상에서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로 마켓에 대한 정보를 더 많이 적어둘 테니까 꼭 확인해 주시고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랑 인스타그램도 팔로우 해주세요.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사랑합니다.